시계판의 눈금에 바늘을 맞추라. 골로새서 사 장 십이 절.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니 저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솔로몬은 금고리가 돼지코에 걸려 있으면 모양이 추하다고 말했습니다. 금고리는 좋은 것이지만 어떤 사람은 그의 마음이 옳지 않고 생명이 옳지 않기 때문에 돼지코와 같습니다. 돼지가 금고리를 건다고 해서 돼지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만일 금고리를 제한다면 돼지를 귀중히 여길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귀히 여기는 사람만이 올바른 사람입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돼지가 죽을 걸쳐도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말하지만 사람이 바르지 않다면 그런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뜻을 진실로 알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바르지 않은 사람에게 그분의 뜻을 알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에게 축복이 있는가 없는가는 또 다른 일로서 축복이 있는 것과 사람이 바른 것은 별개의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그리 인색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바르지 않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축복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은 시계판의 눈금에 바늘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풍성함으로 죄를 지어도 좋다는 것은 악마의 논리이다.